우리가 생활하는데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것이 의식주죠. 그 중에서도 먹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일깨우기 위해 제정된 날이 바로 식품 안전의 날인데요. 제12회 식품안전의 날을 맞아 성남시청에서도 다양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식품안전의 날은 식품안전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을 제고하기 위해 제정된 날로 지난 2002년부터 매년 5월 14일을 정해 기념하고 있으며 이날 하루 식품업계 종사자들을 격려하고 서로 화합하기 위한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온누리실에서 열린 기념식에서는 식품안전과 식중독 예방 등에 대한 공로가 있는 식품가족을 선발해 식품안전 유공자 표창을 시상했으며 식품위생 관련 종사자 대표가 식품안전 결의문을 통해 부정불량식품을 추방하고 건전한 식품문화 정착을 위해 노력할 것을 다짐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기념식이 진행되는 동안 시청 너른목 광장에서는 식품안전전시 홍보관을 마련해 우수식품 전시와 저염 미각 테스트를 실시하는 등 식품 안전에 대한 시민과 식품 위생 관련 종사자들의 의식을 높이고 위생관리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기도 했습니다.